원피스 세계관에는 총, 대포 같은 무기가 존재하나 총과 대포는 사실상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총을 사용하는 인물들이 간혹 등장하나 이들 중에 정상급 강자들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검은 원피스 세계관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무기이며 악마의 열매를 먹지 않은 인물들과 악마의 열매를 먹은 인물 모두 애용하는 무기입니다. 검을 사용하여 전투하는 인물들은 검사로 분류되며 원피스 세계관에서 가장 대표적인 검사는 미호크입니다. 미호크는 조로가 넘고자 하는 목표 그 자체이며 조로의 스승이기도 한 인물입니다. 또한 미호크는 과거 샹크스와 세계 최강의 검사 자리를 두고 수차례 대결을 하였으나 결국 승부를 가리진 못하였고 샹크스가 후샤마을에서 팔을 잃어버린 뒤 미호크가 자연스럽게 세계 최강의 검사 타이틀을 획득하였습니다. 참고로 미호크와 샹크스의 대결은 해군 대장조차 애송이 취급하는 흰수염조차도 치열한 전투의 나날이라고 부르며 인정해 주었습니다. 원피스 세계관은 패기와 악마의 열매라는 것이 존재하며 이 요소들이 승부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에 제 아무리 검사들이라도 패기는 필수적으로 사용하며 악마의 열매 역시 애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원피스 세계관에서 검사의 기준이 애매합니다. 원피스 세계관의 대표적인 검사인 미호크는 무장색 패기를 바탕으로 전투하며 샹크스는 패왕색 패기를 바탕으로 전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후지토라 같은 경우에는 패기는 물론이고 쿠궁쿠궁 열매의 능력까지 사용하기에 얼핏 보면 검사로 보이지는 않으나 공식적으로는 검사로 분류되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최상명검 무라쿠모 기리를 사용하는 흰수염은 또 검사로 분류되지 않기에 검사로 분류되는 정확한 기준을 알기란 참 어렵습니다. 세계관 최강자급으로 거론되는 해적왕급 강자와 사왕들은 대부분이 검을 사용하기에 검은 원피스 세계관에서 강자들의 상징으로 분류되는데요. 해적왕 로저는 에이스라는 최상명검을 사용하며 세계 최강의 사나이 흰수염 역시 최상명검 무라쿠모기리를 사용합니다. 그 외에도 샹크스, 시키, 미호크, 레일리 등이 검을 사용하며 빅맘 키자루 같은 악마의 열매 능력자들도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여 검을 제작하여 사용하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또한 로저, 흰수염, 거프 못지않은 강자로 거론되는 록스 역시 검을 사용한다고 묘사되었기에 사실상 루피, 거프, 아카이누 정도를 제외하면 거의 모든 정상급 캐릭터가 검을 사용함을 알 수 있습니다. 원피스 세계관에서는 검을 등급별로 분류해 놓았으며 최상명검, 명검, 양검, 예검, 잡검 총 5개의 등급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최상명검, 명검, 양검까지 명검으로 분류되며 현재 총 83개의 명검이 존재한다고 밝혀졌습니다. 타시기는 원피스 세계관 최고의 검자랄로 명검의 생김새를 모조리 외웠으며 웬만한 예검이나 잡검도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시기가 모든 검을 외운 이유는 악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명검을 회수하기 위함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오로성, 흰수염, 로저, 미호크 등 세계관에서 정상에 오른 인물들이 최상명검을 독식한 경우가 많기에 사실상 타시기의 꿈이 이루어지기란 무리로 보입니다.
무장색 패기를 극도로 강화하면 사물에도 무장색 패기를 부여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당연히 검에도 무장색 패기를 부여할 수 있으며 무장색 패기의 숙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오랫동안 검을 흑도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역 인물들 중 미호크가 영구흑도를 제작하는 데 성공하였으며 류마의 검 슈스이 역시 영구흑도라고 밝혀졌기에 원피스 세계관에서 영구흑도를 제작하는 데 성공한 인물은 미호크와 류마밖에 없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조로는 현재 영구흑도를 제작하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고 있기에 완결 즈음에는 조로가 영구흑도를 만들어낼 것으로 보이며 아마도 자신의 근간이 되는 검인 화도일문자를 영구흑도로 만들 것으로 추정됩니다. 요도는 흔히 저주받은 검이라고 불리며 굉장한 성능을 가진 대신 사용자에게 각종 저주를 건다고 밝혀진 검들입니다. 그렇기에 대부분의 검사들이 요도를 소지하는 것조차 꺼려하며 웬만한 실력자가 아닌 이상 요도를 제대로 사용하지도 못하고 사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요도를 사용한 인물은 조로와 오뎅밖에 없으며 오로성의 간디의 검 역시 요도 중 하나로 추정되며 요도 중 가장 으뜸인 초대 기철로 추정되기에 간디의 전투력이 매우 높다는 떡밥 중 하나로 추정됩니다. 칠성검은 원피스 극장판의 저주받은 성검에서 나온 요도로 극장판 저주받은 성검의 최종 보스 사가가 사용하는 검입니다. 그리고 칠성검은 요도라고 불리는 검답게 조로와 사가의 전투 도중 사가의 몸에 잠식해버렸고 검이 사용자를 집어삼켜버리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조로가 사가를 베어버렸고 칠성검 역시 혼이 완전히 파괴되며 박살나버렸습니다. 기계장치 나선도는 토비로포 사사키의 검으로 아직 정확한 등급이 밝혀지진 않았으나 토비로포 정도 되는 인물의 검이라면 명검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라이온은 검은 수염 해적단의 실질적인 2인자 시류의 검입니다. 라이온은 시류가 굉장히 아끼는 검이며 시류가 직접 검을 닦는 모습까지 연출한 것을 보아 평범한 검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시류가 라이오를 사용하여 임펠다운의 잡졸들을 베어버릴 때 붉은색 임팩트가 나온 것으로 보아 라이온은 최소 명검일 것으로 추정되며 요도일 가능성이 높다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한 라이온은 검은색이기도 하기에 흑도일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나폴레옹은 사왕 빅맘의 검입니다. 빅맘은 소울소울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나폴레옹이라는 호미즈를 만들어냈고 나폴레옹을 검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빅맘은 나폴레옹을 평소에는 차고 다니나 전투가 시작되면 일정 수준의 강자에게만 나폴레옹을 꺼내기에 나폴레옹은 강력한 무기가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빅맘이 제작한 검이기에 등급은 없을 것으로 추정되며 만약 등급을 매긴다면 최소 명검일 것이며 최상 명검들과 비교하여도 꿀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폰은 사왕 샹크스의 검입니다. 그리폰은 아직 정확하게 등급이 밝혀지진 않았으나 정황상 최상명검 중 하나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샹크스는 미호크와 세계 최강의 검사 자리를 두고 겨뤘던 검사이며 신세계의 황제라고 불리는 인물이기에 당연히 그에 걸맞는 명검을 소지했을 것입니다. 또한 최상명검 중 하나인 로저의 검 에이스와 샹크스의 그리폰이 매우 닮아있기에 샹크스의 검이 최상명검일 가능성은 더욱 높아 보입니다. 소울 솔리드는 밀지모자 일당의 음악가 브룩의 검입니다. 브룩 역시 50년 이상이나 검을 잡아온 정통 검사입니다. 그렇기에 브룩은 소울 솔리드라는 전용 검을 차고 다니며 이 검 역시 평범한 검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브룩은 소울 솔리드를 검으로도 활용하지만 바이올린을 연주할 때 활로도 사용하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중력도는 해군대장 후지토라가 사용하는 검입니다. 후지토라는 중력도를 평소에는 지팡이처럼 활용하지만 전투가 시작되면 곧바로 검을 뽑아들며 중력도를 사용하여 검술만 펼치는 것이 아니라 쿠궁쿠궁 열매의 능력을 사용할 때 능력을 조정하는 컨트롤러도 사용합니다. 그렇기에 일부 독자들은 후지토라가 스스로 악마의 열매를 먹은 것이 아닌 중력도에다가 쿠궁쿠궁 열매를 먹었을 수도 있다고 말하며 그래서 후지토라의 검의 이름 자체가 중력도가 아니냐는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키코쿠는 삼선장 트라팔가 로우가 사용하는 검입니다. 키코쿠의 등급이 밝혀지진 않았으나 오다 작가님 피셜로 예검도 되지 못할 잡검이라고 밝혀졌기에 로우의 검은 등급은 매우 낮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로우의 패기와 악마의 열매 능력이 합쳐지며 키코쿠 역시 비교적 명검처럼 묘사되고 있기에 대부분의 독자들은 키코쿠가 명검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실제로도 로우는 검을 잘 활용하며 키코쿠를 사용하여 상황급 강자에게도 타격을 주었기에 키코쿠가 명검이 아닌 것으로 밝혀지며 역시 검의 성능은 사람 차이라는 말이 생겨났으며 반드시 강자는 명검을 들고 있다라는 클리셰도 깨졌습니다. 펑크프리드는 CP0 스판담이 사용하는 검입니다. 펑크프리드는 작중에서 최초로 악마의 열매를 복용한 검으로 자아가 존재하는 검입니다. 아마 자아가 존재하는 이유는 펑크프리드가 먹은 악마의 열매가 동물계 악마의 열매 코끼리 코끼리 열매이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나기카타 캐스이는 임펠다운의 간수장 한야발이 사용하는 검으로 아직 정확한 등급이 공개되진 않았으나 명검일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한야발은 나기나타 캐스이를 매우 빠르게 회전시켜 불을 붙인 이후 불검으로 만들어 사용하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하였습니다. 시라우오는 빅맘의 자식 샬롯 아망드가 사용하는 검으로 아직 정확한 등급이 공개되진 않았습니다. 다만 명도라고 불리고 있기에 명검으로 추정되며 빅맘 해적단의 간부 정도라면 충분히 명검을 구할 수 있기에 정황상 명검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프레첼은 빅맘 해적단의 최고 간부 크래커가 사용하는 검입니다. 크래커는 자신의 검을 매우 아끼며 세상에 둘도 없는 명검이라고 칭찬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아직 정확한 등급을 알 수는 없으나 크래커의 프레첼은 명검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만 프레첼의 코등 모양이 크래커를 닮아있기에 프레첼은 자체 제작된 검일 수도 있으며 만약 이 경우에는 검의 등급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듀렌달은 아름다운 해적단의 선장 캐번디시의 검으로 아직 정확한 등급이 공개되지는 않은 검입니다. 하지만 굴지의 명검이라는 평가를 받기에 명검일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듀렌달은 원피스에서 보기 힘든 레이피어의 형상을 띠고 있으며 동양의 검이 아닌 서양의 검처럼 생겼습니다. 그리고 캐번디시 역시 동양인이 아니라 서양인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에 듀렌달이 서양의 검의 형태인 레이피어의 형상을 띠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콘피라는 해군 중장 묘묘우사기의 검으로 명검이라고 소개된 검입니다. 묘묘우사기는 세계 징병을 통하여 영입된 해군의 실력자이기에 일반적인 중장들보다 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아직 전투 장면이 나온 적은 없지만 콘피라라는 명검을 착용한 것으로 보아 검을 사용하는 강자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시구레와 카슈는 타시기가 사용하는 검으로 이 검들은 명검으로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일부 독자들은 타시기의 꿈이 모든 명검을 악인으로부터 회수하는 건데 정작 본인이 아직 예검을 쓰고 있기에 아직도 단 한 자루의 명검을 회수하지 못했다라고 말하며 타시기를 놀리기도 합니다. 물론 타시기가 명검을 회수했는지 안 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으나 타시기의 성격상 악인이 사용했던 검은 흑도 요루라 할지라도 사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 또한 최근에는 카슈라는 검을 수집하였기에 시구레를 사용하는 모습이 자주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모네와의 대결에서는 타시기는 다시 시구레를 꺼내들었고 결국 모네를 베어버리기도 하였습니다. 3대 귀철은 와노쿠니의 대장장이 텐구야마 히데츠가 만든 검으로 귀철임에도 불구하고 명검이 되지 못하고 예검이 된 검입니다. 그리고 귀철이기에 요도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아마 예검 중에서는 가장 위험한 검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한때 조로가 다뤘던 검이며 꽤 성장한 조로조차도 사용하는데 애를 먹은 점을 감안하면 3대 귀철은 잘 다루기만 한다면 명검에 버금가는 성능을 보여줄 것으로 추정됩니다. 야마오로시는 원피스 소설에 등장한 양검으로 로그타운의 타시기가 킬러 빌리에게서 빼앗은 검입니다. 이 검은 일격에 범고래를 양도일단 해버릴 정도로 강력한 위력을 지녔다고 전해지는 검입니다. 유바시리는 조로가 사용하던 검으로 양검으로 밝혀진 검입니다. 조로는 로그타운의 검집에서 타시기의 도움을 받아 호구를 당할 뻔한 위기를 모면하였고 로그타운의 검집 사장은 조로가 범상치 않은 검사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검집 사장은 조로에게 자신의 가게에서 가장 비싼 검을 선물로 주었고 이 검이 유바시리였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꽤 오랫동안 유바시리를 사용하였으나 워터세븐에서 해군과 대치하는 상황에서 녹녹 열매 능력자 슈와의 대결에서 결국 검이 부식되어 버리며 유바시리는 완전히 박살나버렸습니다. 오우토와 코가라시는 금사자 시키가 사용하던 검입니다. 시키는 로저가 해군에 붙잡혔다는 소식을 입수한 이후 로저를 자신의 손으로 직접 죽이기 위하여 곧바로 마린포드로 향하였고 결국 그곳에서 거프와 센고쿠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키는 거프와 센고쿠에게 패배한 뒤 임펠다운에 수감되었고 얼마 후 자신의 두 다리를 잘라버린 뒤 임펠다운을 탈옥합니다. 그리고 오우토와 코가라시를 자신의 다리에 꼽아버리며 마치 의족처럼 활용하였고 새 다리를 얻었다고 기뻐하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그렇게 앞으로는 시키가 오우토와 코가라시를 사용하는 모습은 볼 수 없겠으나 과거의 상을 통하여 시키가 검을 사용하는 모습이 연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메노 하바키리는 오뎅이 사용했던 검 중 하나입니다. 아메노 하바키리 역시 엔마에 버금가는 명검이며 와노쿠니에서는 전설로 내려오는 검입니다. 오뎅은 카이도우에 의하여 사망한 이후 자신의 검 아메노 하바키리를 자신의 아들 모모노스케에게 유품으로 남겼기에 현재는 모모노스케가 이 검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모모노스케가 조로에게 검술을 배우려고 했던 것을 보면 어쩌면 모모노스케도 이 검을 사용하여 검술을 구사할 수도 있습니다. 아메노 하바키리는 와노쿠니의 대장장이 텐구야마 히테츠의 걸작으로 하늘조차 베어버리는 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오뎅은 이 검을 사용하여 카이도우에게 지워지지 않는 상처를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엔마는 오뎅이 사용했던 검이며 현재는 조로가 사용하는 검입니다. 엔마는 화도 일문자를 만들어낸 대장장이인 시모츠키 코자부로가 만든 검으로 제작된 이후 곧바로 오뎅에게 넘겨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오뎅은 엔마와 아메노 하바키리를 사용하여 카이도우, 로저, 흰수염 등 전설적인 인물들과 겨루었습니다. 그리고 오뎅이 사망한 이후 조로는 엔마와 흑도 슈스이를 교환하게 되었고 현재는 조로가 엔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엔마는 지옥 끝까지 정복할 수 있는 검으로 불리우며 사용자의 패기를 멋대로 빨아들인다는 특성이 있기에 조로급의 검사조차도 처음에는 엔마를 잘 다루지 못하였습니다. 또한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지 못하는 자가 엔마를 사용하는 채로 류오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모든 기가 빨려버려 사망하게 된다고 밝혀졌기에 이 검을 다룰 수 있는 인물은 전세계에서도 극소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흑도 슈스이는 와노쿠니의 전설적인 검사 류마가 사용했던 검이며 한때 조로도 사용했던 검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와노쿠니의 국보로 환수되었습니다. 조로는 스릴러바크에서 좀비 류마와 대결하게 되었고 이 대결에서 승리한 이후 흑도 슈스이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와노쿠니에 도달할 때까지 쭉 흑도 슈스이를 썼다가 와노쿠니에 도달한 이후 엠마와 슈스이를 교환하였고 현재 슈스이는 와노쿠니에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흑도 슈스이는 원피스 내에서 흑도 요로와 더불어 현재까지 공개된 유일한 영구 흑도이기에 당연히 성능이 매우 좋은 검이라고 볼 수 있으며 류마와 조로라는 전설적인 인물이 사용했던 검이기에 의미가 뜻깊은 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흑도 슈스이가 영구 흑도인 점을 감안하면 류마의 무장색 패기가 매우 강했음을 알 수 있기도 합니다. 2대 기철은 루피가 사용했던 검입니다. 루피는 와노쿠니에 도달한 이후 사무라이로 변장하기 위하여 착용하고 다닐 만한 검을 찾아다녔고 루피는 2대 귀철을 발견한 이후 자기가 멋대로 착용합니다. 그리고 이 검이 범상치 않다는 것을 느낀 조로는 루피에게 2대 귀철을 달라고 말했으나 루피는 네가 사무라이의 혼을 아냐? 라고 말하며 조로에게 끝끝내 이 검을 주지 않았습니다. 물론 조로도 그럼 너는 사무라이의 혼을 아냐? 라고 말했으나 루피가 고집을 피우며 주지 않았습니다. 화도 일문자는 조로가 가장 오랫동안 사용하는 검입니다. 조로는 어린 시절 쿠이나에게 무려 2000번이나 도전한 끝에 2001번째 진검승부를 했으나 다시 한번 패배합니다. 그러나 쿠이나는 난 여자이니 언젠가 너한테 질 거야 라고 말했고 조로는 분해하며 그런 약한 소리 하지마. 너와 나 둘 중 하나가 언젠가 세계 최강의 검사가 되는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쿠이나가 실족사해버렸고 조로는 쿠이나의 아버지이자 자신의 스승 코우시로에게 언젠가 자신이 세계 제1의 검사가 되겠다고 말하였고 코우시로는 조로에게 시모츠키 가문의 갑옷 화도 일문자를 건네줍니다. 그리고 조로는 그날 이후부터 화도 일문자를 사용해왔으며 수많은 검들을 거쳐갔으나 화도 일문자만큼은 계속하여 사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언젠가 영구흑도를 제작하겠다고 다짐했으며 이 화도 일문자를 영구흑도로 만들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에이스는 해적왕 로저가 사용하던 검입니다. 로저가 사용하는 검이 모습만 공개되었을 때는 생각보다 평범한 외형을 하고 있었기에 로저가 해적왕치고는 검소하며 굳이 명검이 아니더라도 강자에겐 상관없다는 말이 떠돌아다니며 로저의 검이 명검이 아닐 것이라고 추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로저의 검이 에이스라는 최상명검이라는 것이 공개되었고 독자들은 로저에게 실망 아닌 실망을 하였습니다. 로저는 자신의 자식이 태어나기 이전에 처형될 예정이었기에 자신의 아내 루즈에게 미리 자식의 이름을 정해주었고 만약 아들이 태어난다면 에이스라고 이름을 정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자신의 아들과 검의 이름이 같기에 로저가 에이스라는 검을 매우 아꼈음을 알 수 있으며 더 나아가 로저와 에이스가 밀접한 관계일 가능성도 있다고 추정해볼 수 있습니다.
흑도요루는 세계 최강의 검사 미호크가 사용하는 검입니다. 흑도요루는 원피스에서 가장 먼저 등장한 최상명검이며 현재까지 슈스이와 함께 유일한 영구흑도입니다. 또한 세계 최강의 검사라고 불리는 인물이 사용하는 검이기에 흑도요루는 의미가 뜻깊은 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호크는 어중이 떠중이가 덤벼들어봤자 흑도요루를 사용조차 하지 않으며 자신이 생각할 때 일정 수준에 도달한 강자들에게만 흑도요루를 사용하여 검사로서 예우를 갖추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기에 과거 이스트블루에서 조로와 미호크가 만났을 때 미호크는 조로를 매우 작은 칼로 양학하며 흑도요루를 꺼내들지조차 않았지만 조로가 무력은 약할지라도 검사로서 마음가짐은 훌륭함을 파악한 이후 나도 세계 최강의 흑도로 널 상대해주겠다 라고 말하며 흑도요루를 꺼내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초대기철은 아직 사용자가 밝혀지지 않은 검이며 작중에서 공식적으로 모습을 드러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검은 오로성 중 한 명인 간디의 검으로 추정되는데요. 그 이유는 간디 정도 되는 인물이라면 평범한 검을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 오로성도 무력이 존재한다면 간디가 검사일 것이며 당연히 명검을 사용할 것이라는 점, 간디의 검이 타 귀철과 외형이 비슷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정황상 초대기철은 간디가 보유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라쿠모기리의 사용자는 세계 최강의 사나이 흰수염입니다. 무라쿠모기리는 언뜻 보기에는 검이 아닌 언월도이기에 검이 아니라는 주장도 많지만 공식적으로 최상명검으로 분류된 검입니다. 다만 흰수염이 검사로는 분류되지 않기에 무라쿠모기리가 검들 중 가장 애매한 검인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흰수염은 무라쿠모기리의 패왕색, 무장색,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휘감아 사용하기도 하며 아무런 효과를 입히지도 않고도 검은 수염을 한방만에 제압하는 파괴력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흰수염이 정상결전에서 사망한 이후 흰수염의 검은 흰수염의 시신과 함께 흰수염의 고향인 스핑크스 마을에 보관 중이며 현재 마르코가 이를 지키고 있기에 웬만한 실력자가 오지 않는 이상은 무라쿠모기리가 세상에 다시 나타나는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독자들은 작가님에게 검을 의인화해달라는 요구를 많이 하였고 작가님은 실제로 이 요구를 받아들이며 일부 검을 의인화해줬습니다. 하지만 독자들의 기대와는 달리 모든 검이 조금은 못생긴 모습으로 의인화가 되었고 독자들은 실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최상명검은 에이스, 무라쿠모기리, 초대기철, 흑도요루 총 4자루밖에 안됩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최상명검은 12자루가 있다고 밝혀졌기에 훗날 8자루의 최상명검이 더 나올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아직 최상명검이라고 오피셜이 뜨진 않았으나 최상명검으로 추정되는 그리폰 역시 추후 최상명검으로 밝혀질 가능성이 높으며 록스해적단의 선장 록스가 사용하는 검도 최상명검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그 외의 최상명검은 스토리가 더 진행된 이후 공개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미호크는 흑도요루를 주력으로 사용하나 양악을 위하여 매우 작은 칼도 들고 다닙니다. 실제로 미호크는 이스트블루에서 조로를 만난 이후 매우 작은 칼을 사용하여 조로를 양악해버린 뒤 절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심심풀이로 양악을 많이 하는 것으로 보이는 인물이기에 수많은 검사들에게 매우 작은 칼을 이용하여 절망을 안겨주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이 칼을 음식을 집어먹는 나이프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